요즘은 세탁건조기 세트로 구매하시는 분 많죠? 그중 인기 절정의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건조기의 장점과 할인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 구매 계획 있으시면 오늘 무조건 사세요. 기할이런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천칠백사십칠 개이고 만족도까지 퍼펙트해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건조기에 돈 버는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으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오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세탁기 십사 킬로그램, 건조기 이십 킬로그램 기준입니다. 정상가 삼백사십구만 팔천 원인데 현재 백이십사만 구천 원 역대급 미친 할인을 받아서 단돈 이백이십사만 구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 캐시 오만 원도 적립해준다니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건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백이십사만 구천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탁기와 건조기를 고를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공간 체크입니다. 세탁기 하나도 사실 꽤 크잖아요. 근데 여기에 건조기까지 나란히 두면 세탁실이나 베란다가 금방 꽉 찹니다. 가로로 놓자니 옆 공간이 부족해서 문도 잘 안 열리고 세제통이나 수납함 놓을 자리도 없어요. 그래서 보통 위로 쌓는 진열 설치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게 또 문제예요. 위로 쌓으면 전체 높이가 백구십 센티미터를 넘는 경우가 많아서 천장에 닿거나 상부장, 배관이 간섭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랑 건조기 세트로 구매하실 땐 설치 공간부터 체크하는 게 일 순위입니다. 두 번째는 조작 편의성입니다. 건조기를 세탁기 위에 얹어서 쓰면 가장 먼저 불편한 게 바로 조작부 위치예요. 버튼이 너무 높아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아예 손이 안 닿는 경우도 많고 매번 의자나 발판을 꺼내야 조작이 가능하죠. 게다가 어떤 모델은 조작을 리모컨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 그 리모컨이라는 게 막상 쓸 땐 어디 있는지 모르고 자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를 고를 때는 디자인보다 먼저 조작 위치와 방식 꼭 확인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세탁과 건조 연동성입니다. 세탁이 끝나고 건조기로 넘어갈 때 별다른 조작 없이 바로 건조를 시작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어떤 제품은 세탁이 끝나기 전에 건조기가 미리 예열을 시작해서 빨래만 옮기면 기다림 없이 바로 건조가 가능합니다. 특히 빨래가 많은 집은 세탁과 건조가 매끄럽게 이어지는 게 훨씬 편합니다. 연속 사용 기능이 있는지 꼭 체크하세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 건조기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세탁기랑 건조기 같이 사실 거면 그냥 이거 사세요. 원바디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처음부터 하나로 설계된 제 진열 설치보다 높이 칠 점 팔 센티미터가 낮아서 키가 작은 분들도 편하게 쓸 수 있고 옆 공간도 절약되니까 좁은 세탁실에도 깔끔하게 딱 맞습니다. 그리고 조작부가 딱 가운데에 있어서 세탁도 건조도 손쉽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리모컨 없어도 직관적이고 깔끔하게 조작 가능해요. 제일 좋은 점은 세탁기를 올리는 중에 건조기가 미리 예열돼요. 세탁 끝나자마자 예열된 건조기로 바로 넣어서 젖은 빨래를 빠르게 건조로 이어갈 수 있죠. 사용해보시면 시간 절약의 차이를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이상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원바디 세탁 건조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 제대로 하는 원바디 세탁 건조기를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